용하다는 점집을 한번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저보고 뭐 연애는 어떻고 돈복은 어떻고 대운은 어떻게 흘러왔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이야기 하나도 안 들리고 진짜 딱 하나 궁금한 게 생기더라고요. 이번 주제는 대표님들이 정책자금 컨설팅을 맡기기 위해서는 어떤 기준으로 어떤 회사, 어떤 컨설턴트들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첫째, 본인이 최고라면 그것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맛집을 가실 때 혹은 배달의 민족에서 배달을 시켜 먹을 때도 어떤 것부터 보시나요? 내가 어떤 음식을 먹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가게 리뷰를 보겠죠. 이렇게 똑같은 음식을 판매하는 가게가 있다면 만족스러운 리뷰가 하나도 없는 가게와 만족스러운 리뷰가 100개가 넘는 가게가 있다면 어떤 가게 음식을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법적인 분쟁에 휘말리면 변호사를 찾고요. 정말 이 변호사가 실력 있는지를 알아보려면 그 변호사의 이력과 후기 사례들을 찾아봐야 하는 겁니다. 또한 큰 질병으로 인해서 수술이 필요할 때나 뭐 심지어 성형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병원이 어떤 의사가 잘하는지를 조사를 하고 성형 후기들을 보는 것처럼 우리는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선택할 때는 이 증명할 수 있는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 둘째, 꾸준히 활동하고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업계에서도 경력이 1년 된 사람이 있고 10년 된 사람이 있듯이 이 기왕이면 오랫동안 이 일을 꾸준히 하고 있는 사람이면 좋습니다. 그만큼 경험이 오래되었다는 거니까요. 혹시나 대표님들이 정책자금 관련해서 미팅을 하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대표님들과 얼마나 컨설팅을 많이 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이 보여달라고 하세요. 또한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다양한 플랫폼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러한 플랫폼들을 통해서 얼마나 오랫동안 꾸준히 활동해왔는지를 살펴보신다면 대표님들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소한 컨설팅 회사와 미팅을 할 때는 언제 설립되었는지, 사업자 등록증을 오픈을 할 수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시고 담당자한테는 얼마나 오래 했는지 물어보세요. 이 단순히 뭐 1년이요, 3년이요, 10년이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이 자신 있는 담당자라면 말이 아닌 대표님들에게 직접 볼 수 있는 걸로 증명을 할 겁니다. 자, 셋째, 이 즉각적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바로 할 수 있고 뜬구름 잡지 않는 사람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딱 봐도 지금 당장 안 되는데 다른 데서는 뭐 1억을 받게 해준다더라, 2억을 받게 해준다더라, 뭐 그렇게 말씀하신 대표님들이 있는데, 사실 대표님들은 이 선별할 수 있는 기준이 없으니까 당연히 많은 금액을 유치할 수 있다라는 담당자에게 마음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이유로 어떻게 풀어서 어떻게 하면 이 정도 규모가 나올 것 같다는 내용을 딱 들었을 때 대표님들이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는데 혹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 구분이 가실 거예요. 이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는데 라고 생각이 들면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뭔 뜬구름 잡는 소리지? 뭐 내가 들어도 이거 뭐 이상한데? 말도 안 되는데? 생각이 든다면 대표님들이 감이 맞습니다. 대표님들이 납득이 안 되면 자금 집행하는 집행자들은 더더욱 납득이 안 되거든요. 이 또한 대표님들이 이 날카로운 질문, 즉각적인 질문을 던졌을 때 이 진정한 실력자라면 이 바로바로 대답이 나와야 합니다. 뭐, 아, 그건 좀 알아보고 연락드릴게요, 뭐 이런 게 아니라 1차 미팅 때도 이 최소한의 자료만 보더라도 어떤 기간으로 가야 하고 어떤 자금으로 실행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사업계획서를 써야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주팔자 뭐 점 보는 거 이런 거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그 예전에 그 지인 따라서 용하다는 점집을 한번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저보고 뭐 연애운은 어떻고 돈복은 어떻고 대운은 어떻게 흘러왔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이야기 하나도 안 들리고 진짜 딱 하나 궁금한 게 생기더라고요. 만약 다른 곳에서 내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를 알려주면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같은 이야기를 할까? 아니면 다른 이야기를 할까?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한 세 군데 정도 가본 적이 있는데, 뭐 결과적으로는 다들 뭐 헛소리 하는구나 싶어서 그 뒤로는 간 적이 없습니다. 뭐 어쨌든 그런 곳에 가더라도 이 생년월일 태어난 시만 알려주면요, 즉석에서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근데 만약에 점 보시는 분이 제가 질문했던 내용에 대해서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고 뭐 다음에 알려주겠다 혹은 내가 분석해서 다시 알려주겠다 뭐 이렇게 말을 했다라면 이 전문가는 아니구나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진정한 실력자라면 이 즉각적인 질문에도 즉각적인 대답이 나올 수 있어야 하는 거고, 이 즉각적인 대답이 나올 수 있다는 것, 이 몸에서 반응한다는 겁니다. 이 몸에서 반응한다는 건 이 수많은 경험과 데이터로 쌓여진 내공이기 때문에 그렇게 반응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대표님들이 일을 위임을 할 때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 일을 위임해도 괜찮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 정리하자면 첫째, 본인이 최고라고 자부를 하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많은 성공 사례들을 해왔는지 증명할 수 있어야 한다. 후기 영상들이나 후기 글들 이런 것들을 현장에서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 둘째, 꾸준히 활동하고 있는 사람을 선택해야 한다. 그 회사, 그 담당자가 운영하고 있는 모든 플랫폼들을 조사한다고 하더라도 넉넉 잡아 한 15분 정도만 잡아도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겁니다. 셋째, 이 즉각적인 질문에 대답을 바로바로 할 수 있고 뜬구름을 잡지 않는 사람을 선택해야 한다. 대표님들이 묻는 질문에 바로바로 납득되는 대답이 오지 않는다라면 이해가 안 된 겁니다. 이 본인이 이해가 안 되는데 뭐 어떻게 믿고 가겠습니까? 또한 말도 안 되는 뜬구름 잡는 이야기를 하는데 어느 정도 상식 있는 대표님들이라면 느낌이 딱 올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 라는 생각이 들거나 혹은 이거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네? 뭐 이게 가능할지도 모르겠는데? 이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회사가 하는 말, 담당자가 하는 말들은 모두 증명을 할 수 있어야 하고요. 대표님들은 이 검증을 하셔야 합니다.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은 기왕이면 업력이 어느 정도 된 업체, 기왕이면 회사 정보와 담당자들이 오픈되어 있는 업체, 기왕이면 가격이 착한 업체, 그런 업체와 그런 담당자들 만나서 대표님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뭐 그런 업체, 그런 사람, 뭐 내용은 알겠는데 찾기 힘들다. 그러면 대표님들은 바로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모든 걸 다 갖췄으니까요.